407 갈게요. 407 가주시면요. 얘가 x축과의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4라는 것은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가 x절편이 두 개가 존재한다는 거고, 대칭축은 우리가 지금 마이너스 2분의 a라는 것은 구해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그걸 기준으로 근 사이 거리가 4다. 대칭이니까 이 근은 마이너스 2분의 a, 대칭축을 기준 이만큼 더한 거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a를 기준 이만큼 뺀 것이다. 따라서 나는 얘가 이차 함수가 0이 되게끔 하는, 즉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2라는 걸 알았으니 두 근의 합을 하면 마이너스 a가 나오는 걸 알 수 있고, 두 근의 곱을 해주면 4분의 a제곱에 마이너스 4인데 걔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 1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. 그래서 4분의 a는 5가 될 것이고, 아, 이거 제곱이죠? 죄송해요. a제곱은 20이 된다. 그래서 a는 뿔마 루트 20이고 이거 만족하는 모든 실수 a 값은 두 개니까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겠죠. 참 쉽죠?